2일차 다음 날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미아. Oh, hey. 버지니아는 어린 아이로 각성이 있었죠. Sleep, okay? 두 사람은 당황했지만 이 또한 테스트라 생각하고 침착하려고 노력합니다. 미 oh, the... <laughs> 그녀는 선 <손> 넘는 장난을 <laughs> 치기 시작합니다. 그날 저녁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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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rmally. A delivery has arrived. 무언가 배달 되고 버지니아의 새로운 과제였죠. Okay. <laughs> 우선 최선을 다해 만 들어보는 두 사람. <laughs> 동거 3일차가 됩니다. 그렇게 두 사람은 밤새워 과제를 만들어냅니다.